12월 3일 그 대통령실에서 있었던 그 회의에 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날 국무위원 중에서 가장 늦게 온 게 오영주 중기부 장관이죠.
그건 제가 모릅니다. 근데 아마 후반부에 온 건 틀림없을 겁니다.
그 오영주 중기부 장관이 그 도착한 시간이 22시 17분이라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세보면 그래서 11명이 된 거거든요. 11명이 됐는데 아까 증인께서 말씀하시기를 대통령이 국무위원들 다 왔냐고 물어보았고 다 도착을 하지 못했다는 말을 듣고 대통령이 다시 집무실로 들어가서 기다렸고 과반인 11명의 국무위원이 도착했다는 보고를 듣고 다시 대회의실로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보고를 듣고 나왔다고는 말씀을 안 했고요.
네.
아마 그렇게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영주 중기부 장관 말을 들어보면 중기부 장관이 회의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대통령께서 말씀 중이셨고 제가 자리에 앉을 당시에도 대통령께서 혼자서 계속 말씀을 하시던 중이었는데 당시 대통령께서 계엄이 필요하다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그 계엄이라는 단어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영주 장관이 도착하기 전부터 뭔가 이렇게 회의가 진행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때 뭐 시계를 보면서 이렇게 하거나 그럴 경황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전혀 알지 못하고요. 다만 일의 쭉 순서가 그렇게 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국무회의, 이른바 성원을 갖춘 국무회의가 몇 분 정도 진행되는지도 잘 알지 못하고요. 거기서 오고 간 이야기 정도만 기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회의는 22시 22분까지 약 5분간 진행이 되었고 22시 23분에 대통령이 방송 출연을 위해서 나가셨고요.
네. 네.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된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오영주 중기부 장관을 기준으로 하면 5분 동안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이제 국무회의 간사는 그 행안부 소속 의정관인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때는 경황이 없었기 때문에 참석을 못한 거죠. 의정관은.
의정관한테는 연락 자체를 아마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 국무회의 자체가 워낙 그 비밀 엄수가 보안이 생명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마 진짜 뭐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안 불렀을 것 같아요. 제 느낌상으로는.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전개가 되면서 아직까지도 이제 회의록 작성은 안 된 거고요.
네.
예. 그러면 이 회의가 이제 국무회의였느냐 아니면 국무회의라고 보기가 어려웠느냐에 관해서는 뭐 여러 가지 그 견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네.
지금 그 오영주 장관의 얘기를 들어보면 개회선언, 안건에 대한 설명, 폐회선언 등이 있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말이 맞나요? 개회선언 없었다. 안건에 대한 설명 없었다. 폐회선언 없었다.
개회선언은 당연히 없었고요. 그 다음에 뭐 안건은 제가 그 나중에 보니까 뭐 김용현 장관이 뭐 문건을 나눠줬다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 안건 자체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무위원들은 다 국무회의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국무회의를 하게 되면 대통령께서 맨 처음에 진행하시다가 그 의사봉을 총리님한테 넘겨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마무리는 이제 대통령께서 다시 종결을 짓는데요. 국무회의가 쭉 진행이 되다가 대통령께서 발표를 하고 다시 돌아오셔서 또 그 자리에 앉으셔서 계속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과연 이것까지 국무회의로 볼 건지, 왜냐면 그 나가신 다음에는 총리님께서 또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통상 우리 국무회의 하듯이 이제 바튼을 이어받았다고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고요. 그래서 국무회의의 종료 시점을 언제로 볼 건지에 대해서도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증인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비상계엄 선포문 뭐 누군가 배포했을 것이다. 근데 이제 증인은 하여튼 확실한 건 잘 모르겠다 그러셨잖아요.
예, 기억은 없는데 누군가 했다고 하면 맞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그 최상목 장관의 진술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는 김용현이 국무총리에게 보고하는 거 못 받고 그 자리에서 어떤 안건이나 자료를 받은 것도 없습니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증인은 확실한 건 모르신다는 말씀이시죠?
저도 김용현 장관님이 총리님께 뭘 보고하거나 이런 장면은 보지 못했고요. 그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행안부 장관 2년 넘게 재임하면서 국무회의를 100번 훨씬 넘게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회의 과정에서 의사 정족수가 물론 갖춰진 상태는 아니었습니다만 이번 국무회의처럼 실질적으로 국무위원들끼리 열띤 토론이나 의사 전달이 있었던 것은 처음이었고요. 이튿날 개최된 해제 국무회의는 뭐 성립했다는 데 대해서 아무도 이론을 제기를 하지 않는데 다른 요건은 갖추어졌을지 모르지만 해제 국무회의는 불과 1, 2분도 안 되는 그냥 아주 방금 끝나버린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오히려 저는 그런 해제 국무회의보다는 선포를 위한 국무회의가 훨씬 실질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평가는 제 몫은 아닙니다만.
증인께서는 그 비상계엄 선포문을 받지는 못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 집무실에 처음 들어갔을 때 본 게 아마 그거 아닌가 싶습니다. 한 장짜리였는데요. 뭐 비상계엄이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10시, 뭐 전국 이런 것들이 쓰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지금 나중에 제가 총리님이 갖고 계시다고 해서 언론에 보도된 걸 하나 봤는데 제가 봤던 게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국무회의의 그 회의록에는 그 평상시에 그 부서를 안 하나요?
회의록은 부서 안 합니다. 회의록은요, 저도 이번 사태를 계기로 처음 봤는데 그냥 참석한 국무위원들이 OX로만 표시가 돼 있고요. 뭐 발언 요지 같은 거는 뭐 보통 국무회의 올리면 바로바로 의결이 되기 때문에 발언 요지도 없고 뭐 다른 내용이 별게 없습니다. 아마 필요하시면 아마 그 회의록을 하나 받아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그 확인의 의미로 거기에다가 뭐 서명이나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그게 작성이 된 다음에 참석한 장관들 부처에 다 확인을 회람을 한다고 합니다.
그 회의록을.
아니요, 그러니까 회람을 하면서 거기다가 서명 받나요?
안 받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안 받습니다.
행안부 장관도 안 하시나요?
네, 저도 안 합니다.
그 작성자인 의정관 서명만 있겠네요.
의정관이 서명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주 한두 장짜리 간단한 거고요. 거기에 부서하는 게 아니고요. 아까 국법상의 행위 문서에 이제 전자적인 방법으로 부서를 하게 되는 것이죠.
최상목 장관의 말에 의하면 자리를 파할 때 누군가가 저에게 여기에 서명을 해달라고 해서 그제서야 이게 국무회의라는 외관을 갖추기 위해 오라고 한 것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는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한덕수 총리는 뭐라고 그랬냐면 참석한 사람 사인 정도 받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국무위원 전원이 사인을 하지 않겠다고 해서 아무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최상목 장관은 한마디 더 하세요. 12월 4일 다음 날이죠. 다음 날 00시 40분에 그 소위 F4 회의, 그러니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김병환 금융위원장, 이복현 금융감독원장과 F4 회의를 진행을 했다. 그 자리에서 최상목 장관이 제가 서명을 하지 않고 나왔다. 나는 사퇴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조금 이상한 게 평상시 국무회의 때 서명 안 하는데 그날은 왜 서명을 받으려고 했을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그 상황이 기억이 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테이블이 굉장히 긴데요. 저는 이제 대통령 집무실 쪽 가까운 쪽에 앉아 있었고 저쪽에서 뭐 서명 어쩌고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서명 안 하고 갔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서명이냐? 그 서명이 왜 필요하냐? 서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서명 얘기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요. 뭐 국무회의가 됐든 뭐 부서가 됐든 손으로 서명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전자적인 서명을 하는 것이지 그때 누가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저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서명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예.
다 전자서명을 하는 것이지 다 자기 집무실에 돌아가서.
한덕수 장관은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의 요건을 충족하였느냐 이런 질문에 자기는 평가를 못하겠다. 자기 생각에는 간담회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오영주 장관은, 중기부 장관은 저는 그냥 회의지 국무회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최상목 장관도 그날 모였던 것이 국무회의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셔서 참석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지금 국무회의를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거든요. 근데 증인께서는 이게 지금 국무회의라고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국무위원들은 국무회의를 한다고 생각했을 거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총리님께서 국무회의에 대해서 대통령께 말씀드려 갔었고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던 분들은 국무회의를 한다는 걸 다 알고 있었고요. 그 의사정족수인 11명이 되기까지 기다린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국무회의가 아니라면 뭐하러 그냥 11명 올 때까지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를 30분 가까이 미루면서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판단을 하시겠습니다만 회의에서 이렇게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다른 요건은 차치하더라도 의사정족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1명이 모일 때까지 다 기다려서 국무회의를 나름 좌석도 격식을 갖추고 했는데 그분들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은 어쨌든 평가야 뭐 사법기관에서 할 것이지만 국무회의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서에 관해서 좀 여쭤보는데요.
네.
헌법 82조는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서 하며 이 문서에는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 군사에 관한 것도 또한 같다.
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국법상 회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관계 국무위원은 누구인가요? 그게 지금 원래 그 비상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게 국방부 장관과 행안부 장관이잖아요.
행안부 장관, 네.
그러면 관계 국무위원은 누구인 거죠?
당연히 국방부 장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자기는 부서고 뭐고 서명도 안 했고 일체 안 했다고 하시거든요. 증인은 행안부 장관으로서 부서를 한 적은 없는 것이죠.
네, 없습니다. 제 소관 업무도 아니었고요.
그러시고.
이번 비상계엄이. 제가 건의를 했으면 아마 제가 소관부처 장관이 됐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한다면은 뭐 비상계엄과 경비계엄이 있지 않습니까? 경비계엄을 했다면 아마 제가 소관부처 장관이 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